당연히 최저가로 준비했습니다. 투명해지면서 유효성분이 흡수되는 팩이기 때문에 오랫동안 해주셔야 돼요. 눈으로 보이는 진정이 있는데 이걸 어떻게 안 써요? 피부 컨디션을 진짜 한 번에 끌어올릴 수 있는 팩이어가지고 미백을 위해서 태어난 팩. 이것은 믿고 써보라고 말할 정도예요. 레모나들 안녕하세요, 최모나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정말 사랑하는 마스크팩, 진짜 매일 한다고 말할 만큼 자주 하는 러븀 겔 마스크 마켓 영상입니다. 요즘 이런 겔 마스크들이 되게 많은데 그 중에서도 제가 이 러븀 팩을 픽한 이유는 진짜 촉촉해서였거든요. 이런 팩은 한 시간 이상 되게 오래 해야 되는 팩인데 건조함이 느껴지면 그거는 끝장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너무 촉촉해가지고 아, 이거는 내가 쭉 가져갈 템이다. 그렇다면은 마켓을 해야지 하고 제가 진짜 발빠르게 움직인 제품이에요. 이미 많은 레모나들이 기다리셨을 거고 이 제품 자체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아가지고 저를 좀 기다리셨을 수도 있을 텐데 제 마켓 당연히 최저가로 준비했습니다. 여기 러븀 대표님이 인플루언서셔가지고 와, 이게 조율이 되려나 하고 저도 걱정을 많이 했는데 진짜 우리 레모나들의 힘은 위대하다. 러븀에서 레모나들이랑 너무 마켓을 하고 싶은 마음에 정말 최저가로 주셨으니까 기다리셨던 분들 마음 놓고 쟁이셔도 됩니다. 그러면은 러븀 겔 마스크 첫 마켓 설명 바로 시작해볼게요. 마켓은 구월 십팔일 아홉 시에 링크가 열려가지고 딱 이십일일까지 사 일 동안만 진행이 되고요. 정말 넉넉하게 준비했는데 이 제품은 이미 워낙에 많이들 쟁이시는 제품이어가지고 기다리셨던 분들은 진짜 빠르게 서두르시라고 제가 말을 하는데 여러분 약간 슬픈 소식이 있어요. 이게 구매 제한이 좀 있어요. 너무 적게는 아닌데 옵션별로 딱 다섯 세트씩 구매가 가능하셔요. 요 겔 마스크 사상 가장 큰 할인가여가지고 무제한으로 수량을 푸실 수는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 꼭 참고하시고 구매해주세요. 이제 구성 말할 건데 그 설명 전에 아니 러븀에서 꼭 정말 자기들 이렇게 팔아본 적 없다. 그리고 앞으로도 러븀 사상에 절대 없을 가격이다라고 꼭 레모나들한테 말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조율한 거 아니고 이건 정말 다 레모나들의 힘입니다. 마켓 구성은 총 여섯 개로 제가 엄청 꼼꼼하게 나눴고 다 무료 배송이고 제주도 도서산간 지역 전부 다 무료 배송입니다. 구매 수량 제한이 여러분 총 세트가 다섯 세트만 살 수 있다 이게 아니라 옵션별로 다섯 세트를 살 수 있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가지고 옵션 일 다섯 세트, 옵션 이 다섯 세트 이렇게 구매는 가능한데 옵션 일 여섯 세트 이렇게는 구매가 안 된다. 일단 첫 번째 구성은 요 시카랑 유자랑 콜라겐 세 개를 다 써볼 수 있는 구성이에요. 그래서 아, 나 겔 마스크 이거 효능별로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이 구성을 추천드려요. 이게 정가가 칠만 오천 원인데 오십이 퍼센트 할인해가지고 삼만 육천 원이에요. 여러분 삼만 육천 원에 세 박스. 따져보면 이게 박스당 만 이천 원 꼴이에요, 여러분. 두 번째 구성은 시카 세 박스 구성이에요. 저는 이 마스크팩 입문하시는 분들한테는 무조건 이 세트를 사라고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호불호가 없이 진짜 누가 써도 잘 맞을 제품이어가지고 처음 쓴다 하면 무조건 이 구성을 추천드립니다. 이것도 세 박스 정가 칠만 오천 원에서 오십이 퍼센트를 할인해가지고 삼만 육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구성은 이 콜라겐 세 박스 구성인데요.
이것도 가격은 똑같고 지금 내 피부에 탄력 개선이랑 영양감이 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요거를 추천드립니다. 사 번 옵션은 유자 세 박스, 이것도 가격은 동일하고요. 세 박스에. 나 지금 피부 칙칙해가지고 미백에 관심이 많다 하시는 분들은 요 세트를 눈여겨봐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일 번부터 사 번 세트를 구매하시면 요 시카 마스크팩 한 장을 사은품으로 같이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오 번, 육 번 구성은 <laughs> 언니 나 이 마켓만 기다렸잖아. 나 원래 이거 너무 쓰잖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구성이에요. 요 시카 여섯 박스 구성인데 정가 십오만 원에서 오십삼 퍼센트 할인해가지고 칠만 오백 원. 레모나드 이거는 박스당 만 천칠백오십 원 꼴이에요. 아마 레모나드 아니고 원래 러븀팩을 쓰셨던 분들은 이거 가격 보면서 <laughs> 이 가격은 정말 처음이네 하실 것 같아요. 마지막 육 번 구성은 콜라겐 여섯 팩 구성인데 이것도 오 번이랑 가격은 똑같습니다. 여러분 오 번, 육 번 구매하시는 분들한테는 요 마스크팩 하나랑 요게 러븀 칠 종이 들어있는 키트거든요. 요거까지 같이 보내드립니다. 오, 육 번은 여러분 사실 제가 만든 구성이에요. 이게 해봤자 삼십 장밖에 안 되거든요. 저는 정말 거의 매일 하기 때문에 한 달 이렇게 쓰면 없어져가지고 요거는 <laughs> 제가 진짜 쟁이려고 이 마음을 알기 때문에 만든 구성입니다. 여러분 이제 제품 소개를 할 건데 첫 번째는 요 시카 마스크팩입니다. 제가 보수적으로 잡아서 맨날 백 장이라 그러지 생각해보면 백 장보다 훨씬 많이 썼을 거예요. 이 팩이 피부 온도를 되게 빠르게 내려가지고 진정을 빨리 시켜주고 뭐 진정에 좋은 성분들이 있잖아요. 봉풀 추출물이라든지 마데카소사이드 이런 게 진짜 쫙 들어가 있고 진정만 하고 그냥 끝 이게 아니라 그 후에 또 문제성 피부가 되지 말라고 세라마이드까지 들어있어요. 세라마이드가 피부 장벽 강화에 굉장히 좋은 성분이거든요. 여러분 이 팩은 진짜 한 번만 써도 수분 공급이랑 진정되는 게 한눈에 보여가지고 러븀 겔 마스크 하면은 이 팩이 그냥 일 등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저도 이 겔 마스크에 입문한다 하시면은 무조건 이거 써보라고, 진짜 이것은 믿고 써보라고 말할 정도예요. 제가 얼굴에 알러지 올라오거나 하면은 무조건 이 팩 써주거든요. 눈으로 보이는 진정이 있는데 이걸 어떻게 안 써요? 피부 타입이나 컨디션 제일 안 타고 쓸 수 있는 팩이어가지고 진짜 이 팩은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피부마다 당연히 다르겠지만 저자극 팩이어가지고 진짜 되게 성난 얼굴, 뭐 짜고 난 얼굴에도 써보시라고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피토 콜라겐 팩. 피부를 탱탱하게 만드는 보습 탄력 꿀올 팩이에요, 이것은. 아, 오늘은 피부에 영향을 좀 주고 싶다, 나 탄력이 너무 고민이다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하는 팩입니다. 민감한 피부도 순하고 편하게 안티에이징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팩이에요, 요거는. 이 팩에는 여러분 식물에서 추출한 그 피토 콜라겐이 들어있는데요. 이게 동물성 콜라겐보다 분자 크기가 작아가지고 유효 성분을 피부에 조금 더 편하게 흡수를 시킨다고 하더라고요. 피토 콜라겐 팩인 만큼 우리가 노화하면 생각나는 것들 있잖아요. 주름, 보습, 탄력, 윤기 이 네 가지를 개선해준다는 임상도 있어가지고 좀 더 믿고 쓸 수 있지 않나 싶어요. 이번 여름에 진짜 햇볕 뜨거웠잖아요. 그래서 저도 너무 자주 타가지고 영상에서도 막 레모나를 탔다고 댓글도 달아주고 그랬는데 자외선을 많이 쐬면은 피부에 있는 콜라겐이 막 분해되고 감소되는 현상이 많이 나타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피부 탄력이 되게 저하되고 주름도 많이 생기고 할 수 있는데 그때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이 콜라겐 팩이어가지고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마지막 팩은 유자 겔 마스크입니다.
이게 가장 최근에 나온 러븀 신상팩인데 진짜 한마디로 미백을 위해서 태어난 팩. 열두 가지 멀티비타민 성분에 뭐 기미, 잡티수, 멜라닌, 각질 양까지 개선을 한다는 임상을 가지고 있는 팩이에요. 미백은 여러분 꾸준히 관리하면 무조건 티가 나거든요. 수분 촉촉하게 채우면서 미백 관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팩입니다. 여러분 저는 칙칙할 때 이 팩을 꼭 써주는데 이거 사용하고 나면은 정말 환해짐이랑 그 광채감을 좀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제 사용법. 여러분 이거는 일반 팩이랑 달라가지고 사용법 중요하니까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꼭 봐주셔야 돼요. 이거는 진짜 최소 한 시간에서 두 시간씩 해주는 팩이에요. 이거는 피부에 올리면 투명해지면서 유효성분이 흡수되는 팩이기 때문에 오랫동안 해주셔야 돼요. 저는 보통 세안하고 닥토 한번 해주고 올려주던가 아니면은 그냥 수분 앰플만 가볍게 바르고 올려주고 있어요. 이게 너무 신기한 게 여러분 피부 상태 안 좋잖아요. 그러면은 막 삼, 사십 분만 해도 정말 쫙 빨아들이는 게 엄청 느껴지고 피부 상태가 좋다 하면은 한 시간이 지나도 정말 많이 흡수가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 팩을 수면팩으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수면팩으로 쓰시려면은 스킨, 앰플, 크림까지 정말 꼼꼼하게 바르시고 수면팩으로 쓰시는 게 좋아요. 근데 수면팩으로 사용하면은 이렇게까지 싹 흡수되면서 짱짱하게 말라요. 그래서 저는 이 방법은 내 피부에 너무 잘 맞아 하시는 분들만 사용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이게 아무리 유효성분이 흡수가 된다고 해도 분명히 날아가는 것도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아 너무 오래 그렇게 잘 때까지 붙이고 있으면 건조해질 수도 있다는 생각에 제 생각을 확실하게 말하고 넘어갑니다. 여러분 요 러븀 겔 마스크 세 개의 공통점이 있어요. 각 기능별로 유효성분을 아주 얇게 굳혀서 만든 겔 시트여가지고 피부 밀착력이 진짜 좋아요. 그래서 뭐 촉촉한 거는 당연히 기본이고 피부 컨디션을 진짜 한 번에 끌어올릴 수 있는 팩이어가지고 안 써보신 분들이 정말 아직도 있다면은 이번에 정말 이 최저가 나왔을 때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레모나들 기나긴 설명 시간이 끝났고 제 마켓에 또 빠질 수 없는 구매 인증 이벤트가 있습니다. 제가 제 인스타에 요 사진을 올려놓을 테니까 구매를 하시고 인스타 오셔가지고 댓글로 구매 완료만 써주시면은 참여 완료예요. 이번엔 여러분 서른한 분께 선물을 드릴 건데요. 스무 분에게는 유자겔 한 박스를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지금부터는 내 돈 내산 제 돈으로 드리는 이제 사비 이벤트인데 열 분께 올리브영 오만 원권을 선물로 드릴 거고 제가 또 이번에 디올을 가가지고 너무 예쁜 반지갑을 샀거든요. 요 디올의 반지갑까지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레모나들 저 이거 뽑을 때 진짜 뺑뺑이로 돌려가지고 누구한테 행운이 갈지 모르니까 구매하시면 가벼운 마음으로 인증 많이 많이 해주세요. 레모나드 기다리셨던 분들은 진짜 꼭 get하셨으면 좋겠고 너무 제가 사랑하는 팩이어가지고 레모나드한테도 정말 잘 맞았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올게요. 안녕!